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십 대의 인테리어 사업을 하는 분의 그 답답한 사연을 알려드렸죠. 그 아내가 다단계 사업에 빠져서 남편이 아내 명의로 해놨던 그 건물 집까지 다 처분을 하고 사채까지 끌어서 쓰고 카드 대출까지 빌려서 돈을 탕진하고는 잠적을 한 이런 사연입니다. 그 남편분이 저에게 질문해 오신 건 두 가지였죠. 하나는 자기는 그 다단계 하는 걸 알지도 못했고 사채 쓰는 걸 보지도 못했는데 그 채권자들이 남편이라는 이유로 계속 어, 돈을 갚으라고 하는데 이것을 내가 갚아줘야 되겠는가 하는 게 첫째 질문이었고요. 두 번째 질문은 내가 벌어서 아내 이름으로 해놓은 재산인데 명의신탁을 주장을 해서 찾아올 방법이 있겠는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참 답답하고 삶의 의욕까지 상실했다라고 하면서 저에게 긴급한 그런 요청을 하셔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우선 아내가 진 빚을 남편이 책임을 져야 되냐 하는 겁니다. 아, 우리 민법에 보면 혼인의 효력이라 그래서 혼인을 한 그 부부, 부부의 그 해야 될 의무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느냐면요. 우리 민법 팔백삼십이 조에 가사로 인한 채무의 연대 책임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부부 일방이 일상 가사에 관해서 제삼자와 법률 행위를 할 때는 다른 일방은 그로 인한 채무에 대해서 연대 책임이 있다. 그러니까 일상 가사에 대해서 아내가 됐든 남편이 됐든 다른 사람하고 어떤 무슨 계약을 한다든가 법률 행위를 했을 때 돈을 빌려 쓴다든가 했을 때는 내가 그걸 빌리지 않아도 상대방이 그걸 빌렸으면 이것은 연대 책임, 같이 책임을 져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전제가 뭐냐면은 일상의 가사에 관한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배우자가 모든 빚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일상 가사라고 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먹고 살고 애들 키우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일상 가사에 관한 책임인데요. 어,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 판례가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판례를 한 두 개 소개를 해드리고요. 음, 이 결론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대법원 이천십육 년에 나온 판례인데요. 어, 우리 민법 팔백삼십이 조에서 정한 일상의 가사에 관한 법률행위라고 하는 것은 부부가 공동생활에 통상적으로 필요한 법률행위를 의미한다. 이 사건에 비추어 보자면 아내가 남편 몰래 그 다단계를 위해서 사채를 끌어쓴다든가 이런 거죠. 그러한 문제된 법률행위가 일상 가사에 관한 거냐 하는 것은 그 법률행위의 객관적 종류나 성질과 함께 법률행위를 한 사람의 의사, 목적, 부부의 현실적인 생활 상태, 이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 이 판례에 나온 사례는 뭐였냐면요. 어, 남편과 아내가 남편 소유의 부동산에 관해서 임료 외에 일정한 소득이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부부 공동생활에 필요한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아내 소유의 아파트를 임대했고, 또 남편이 아내로부터 임대차 계약 체결, 임대차 보증금 수령에 관한 일체의 권리를 위임받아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고 한다면, 또 이 보증금이 이들 부부가 생활비를 이제 공동으로 쓰고 있는 남편 계좌로 송금받았다. 뿐만 아니고 이 부부는 임대차 보증금 뭐 이런 들어온 것을 생활비에 사용했다고 해요. 그리고 남편의 대출금 상환도 그 보증금에서 일부 상환된 것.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비춰본다면 이들 부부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게 된 경제적 이유, 구체적 뭐 계약 체결의 경위, 그 다음에 임대차 보증금의 사용처, 아까 생활비 이런 거 썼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들이 모두 부부의 공동생활과 관련이 있다고 인정된다 라고 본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이 임대차 계약은 부부 공동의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한 일상가사에 관한 법률행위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이것은 일상가사로 인한 연대 책임을 진다. 이런 표현이죠. 그런데 일상가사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서울 남부지방법원 사례가 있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이 사례는 뭐냐면은요, 오천만 원을 채권자가 죽은 아내의 사실이 있는데 이 처가 그 빌린 돈을 갖고 가족의 승용차를 구입하거나 생활비를 조달하기 위해서 이 돈을 빌렸으니까 이것을 갚아야 된다라고 채권자는 주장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남편은 뭐라고 했냐면은요, 그게 아니다. 내 아내는 돈을 빌린 사실도 없고 또 설사 돈을 빌렸다 하더라도 이것은 일상가사에 해당되는 게 아니다. 그리고 나는 이미 그 처의 재산에 대해서 어, 상속 포기 신고를 했다. 그래서 변제할 의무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 사례에서도 일상가사 연대 책임이 인정된 그 사례의 대법원 판례를 원용하면서 구체적인 범위를 부부 공동체, 사회적 지위, 재산, 뭐 수입, 능력 등 현실적 생활 상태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관습이라든가 구체적인 법률행위가 그 일상가사에 관한 법률행위인지 이걸 판단하려면 그 법률행위를 한 부부 공동체의 내부 사정, 응? 그리고 그 행위의 개별적인 목적만 중시할 게 아니고 법률행위의 객관적 어떤 종류나 성질도 충분히 다 봐야 된다라고 해서 어, 이 남편 가족의 공동생활에 필요한 생활비에 이 돈이 들어온 게 없다. 그래서 일상가사를 위해서 사용되었다고 할 만한 그런 것을 인정할 수 없다 라고 해서 일상가사에 관한 연대 책임을 인정하지 않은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것은 아내가 남편 몰래 다단계를 했고 그로 인해서 진 빚이라고 한다면 남편은 거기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연대 책임을 질 이유가 없다 하는 걸로 일단 결론을 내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은 안심이 되시죠? 네.
아, 두 번째 질문이 명의신탁 해지인데요. 이거는 사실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내가 남편 회사에 와서 경리를 보고 같이 돈을 벌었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남편이 아내 이름으로 한 것이, 명의신탁은 뭐 주장하는 사람이 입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명의신탁 했다 하더라도 이것을 어, 아내가 처분을 해서 산 사람은 그런 사실을 전혀 모르는 선의자였다라고 한다면 그것에 대한 책임을 묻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답답하고 힘든 사연이지만 뭐 사채빚이라든가 카드 대출이라든가 변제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사실에 위안을 가지시고요. 행복한 날 되십시오.